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의 하늘 양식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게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기상학자 에드워드 로렌츠가 발표한 나비 효과는 나비의 단순한 날개짓이 다른 지역에 태풍을 일으킨다는 이론입니다. 즉, 하나의 작은 사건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쳐 예상치 못한 큰 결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에서도 작은 선택과 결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생각지 못한 전혀 다른 결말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한 후 숙곳이라는 곳에 정착합니다. 야곱의 지난 이십 년은 힘겨웠지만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랑하는 딸 디나가 험한 일을 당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이 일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혼인의 조건으로 세겜에게 할례를 요구하고 남자들이 이에 응하자 그 틈을 타서 성읍을 초토화하는 복수극을 펼칩니다.
하지만 그들이 벌인 이 엄청난 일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아버지 야곱의 불순종에서 시작된 일입니다. 형의 장자권을 속여 빼앗은 후 두려움에 집을 떠날 때 하나님은 그를 베델에서 만나 언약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베델은 야곱이 돌아와야 할 약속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숙곳에 자기 집을 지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야곱 자신의 판단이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결정이 이런 비극을 가져왔음을 깨닫고 심히 걱정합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은 세겜을 떠나 베델로 돌아가 제단을 쌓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말씀에 순종하여 이미 얻은 세겜 땅을 버리고 소유보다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결단했습니다. 이는 세속적인 과거와의 단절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눈앞의 이익과 쾌락에 빠져 지내던 죄된 삶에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결단한 베델로 가라고 명하십니다. 이제 돌아가야 합니다. 중도에 멈추거나 세겜에 머무는 것은 방황하며 죄를 짓는 일입니다. 세겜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이 아닙니다. 야곱은 베델로 방향을 수정해 바른 길을 찾았습니다. 나는 혹시 여전히 세겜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다시 돌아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회복할 나의 베델은 어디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외면하며 살아온 나의 세겜을 떠나게 하옵소서. 나를 부르시고 은혜를 주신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을 버리고 죄된 삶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